네, 좋아요.
아름답게?
음.
진짜?
음. 자, 하나, 예쁘게, 예쁘게, 예쁘게. 음. 자, 하나, 둘, 셋.
올드미스 다이어리 예쁘게 봐주세요.
네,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기대하겠습니다.
네.
아, 다음 소식은 이슬아 씨가 전해주시죠.
네, 연예가의 다양한 공연 소식과 단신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. 연예가 뉴스 함께 보시죠. 지난 십팔 일 최고의 인기 가수 비가 사랑의 열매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. 비는 앞으로 십칠만 명이 넘는 결식 아동들 돕기 위해 이웃사랑 메시지를 촬영하는 등 홍보대사로서 열심히 활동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. 팬들로부터 받은 사랑을 이웃사랑 실천을 통해 조금이나마 갚겠다는 비의 따뜻한 모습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활동 기대해 볼게요.
할 수 있는 한 많이 도움을 드릴 거고, 조그마한 그런 도움에도 굉장히 귀 기울일 수 있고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네. 여러분의 어, 그런 작은 정성들이 어, 정말 그 받는 분들에게는 커다란 사랑이 될 테니까요. 어, 많은 정성 모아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독창회 백 회 공연이라는 신화적인 기록을 갖고 있는 가수 이문세 씨가 소극장 공연을 펼칩니다. 콘서트계의 파워 브랜드 이문세 씨의 다양한 노래와 팬들을 위해 준비된 특별한 이벤트를 함께 만나볼 수 있는 이문세 소창회는 십이월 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쭉 계속됩니다. 시원한 가창력의 소유자 가수 장미화 씨가 불우 청소년들의 장학금을 마련하기 위한 콘서트를 갖습니다. 십일월 이십삼일 펼쳐질 이번 공연 함께 하시면서 따뜻한 일에 동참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
네, 아, 칠십 분간 보내드린 연예가 중계 잘 보셨습니까? 요즘 길을 걷다 보면 가로수 은행의 예, 길이 참 운치 있고 예쁩니다.
네.
아, 이번 주 수능이 끝나서 수험생 부모님들 한숨 돌리셨을 텐데요. 이번 주말은 가족들과 함께 떠나는 여행으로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
네, 저희는 다음 주 토요일 여덟 시 오십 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
여러분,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히 계세요.
이 프로그램에 협조해 주신 분께는 생그린 화장품에서 전자사전을, 공주영상정보대학에서 오디오 세트를, 캔디샵에서 사배줌 카메라를, 지엠비 영어전문학원에서 디비디 콤보를 드립니다.
너를 가지려 했어도 난 갖지 못하고 언제나 네 뒤에 있는 걸. 음, 나를 보이려 해봐도 그럴 필요 없다고 언제나 넌 못 본 척하는 걸. No. Don't know why. 널 다 잊고 싶은데 또는 아프기 싫은데 하루를 더 견뎌내지만 나 혼자만 널 갖고 널 안고 싶어. 이상 견디기 내가 싫어. 한 걸음만 다가가 너를 부르고 널 원하고 싶지만 나보다 더 괜찮은 사람 네 곁을 지키는 사람 혹시 나를 볼까봐 오늘도 가려둔 채 난 울기만 해. 너를 참으려 했어도 난 참지 못하고 언제나 눈 뜨면 찾는 걸. 나를 숨기려 해봐도 그럴 자신 없다고 언제나 내 안에 난 말하는 걸. Oh. 널 위해 줄 건 없는데 잘난 것도 난 없는데 절대로 안 된다는 사실도 알지만.